바이바이.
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.
갈게.
네. 이 길 따라 쭉 가시면 돼요.
응.
수고하세요.
다음에 한번 또 보자.
네. 편승하세요.
지인을 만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맨날 그랩만 타는데 오늘은 지하철이 개통을 했잖아요. 지하철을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. 바이크. Too much bike. 이 근처에서 사업하는 동생이 있어가지고 잠깐 티타임하고 사무실 구경도 좀 하고 가보겠습니다. 랜막 땀못, 랜드마크 81, 랜막 땀못. 복잡해.
호치민은 언제나 복잡하고 또 복잡합니다. 그나저나 지하철역은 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?
아, 이거 지하철이구나. 지하가 아니라 지상철. 시끄러워. 터지겠다.
소음으로 가득 찬 길거리를 벗어나서 지하철역 위로 올라가 봅니다. 아, 근데 더워도 진짜 너무 덥습니다.
그렇탈 걸 그랬나? 마스터카드가 있으면 카드로 되는데 없으면 끊어야 됩니다. Đi Bến Thành. Đi Bến Thành, 벤탄, 벤탄 마켓. 이게 티켓이야? 티켓? 아, thank you. 이게 티켓.
영수증인 줄 알았는데 그게 딱 지하철표더라고요.
Đi 벤탄. 벤탄 시장 가는 겁니다. Đi 벤탄.
승강장으로 올라가 볼까요?
짜잔, 짜잔, 짜잔. 4분 뒤에 도착한대. 3분 뒤.
뭔가 좀 허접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스크린도어도 있고요. 반대편에서 들어오는 열차를 보니까 뭔가 좀 그럴듯합니다. 오, 괜찮아.
노선도는 존나 많아.
근데 개통 안 된 노선이 너무 많은데?
네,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 갑니다. 벤탄.
노선도를 구경하는 사이 어느새 지하철이 들어옵니다. 오, 그렇게 들어간 지하철 내부는요. 오, 한국이랑 비슷해요. 뭐 별 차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렇게 출발한 지하철. 야, 그랩으로만 보던 호치민의 풍경과 지하철에서, 아니 지상철에서 보는 호치민의 풍경은 조금 다릅니다.
가격이 좀 싸요. 6,000동이었나? 잘못 알고 6만 동 줬다가 잔돈만 생겼다.
출퇴근 시간에는 좀 번잡하다고 하는데 제가 탄 시간은 그래도 사람이 많이 타지 않는 시간. 저쪽에 보면 저처럼 체험하러 오신 분들이 보입니다. 랜드마크 81, 베트남 최고층 건물도 보이고요.
지하로 들어갑니다. 슝.
자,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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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지하로 내려갑니다.
지하에 내려간 다음부터는 솔직히 별 볼 건 없어요. 그렇게 벤탄시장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
금방 오네. 이렇게 매우 금방 왔다는.
개찰구 나갈 때도 마찬가지로 그 영수증 같은 지하철표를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.
호치민 지하철 첫 탑승 매우 성공적. Very good. 그러면 올라가서 그랩 타고 가기. 아이 젠장, 에스컬레이터 없어?
지하철역에서 나갈 때 걱정하지 마세요. 어디서 어디로 나가든 벤탄시장이 보입니다.
아, 벤탄시장 저기지? 자, 이렇게 벤탄시장까지 올 수 있습니다. 그랩 불렀어요. 아니, 처음부터 그랩 타면 되지 왜? 하지만 새로운 교통수단 또 못 참지. 한번 타줘야죠. 근데 빨리빨리 다니고 싶다면 그냥 그랩 타시는 게 좋아요. 시원하고 빠르게 가니까. 새로운 교통수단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. 못 참겠다. 그 앞에 있으면 빨리 와라.
드디어 나의 구세주 그랩이 도착했습니다.
진짜?
잠깐 경험했던 호치민의 지하철. 아, 그랩이 이렇게 편한 건지 이제야 새삼 깨닫게 됩니다.
호치민 지하철 타봤는데 새로 생겨서 깨끗하긴 하고 시간은 잘 지켜서 오는 것 같고 그리고 사람이 꽉꽉 차있지는 않다. 근데 출퇴근 시간에는 미어 터진다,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 점 참고해서 낮 시간대에 한번 타보시는 거, 벤탄시장 쪽에서 랜드마크 81 뭐 놀러 가실 때나 요럴 때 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지하철역에서 또 목적지가 거리가 또 있으니까 거기까지 걸어가려면 좀 멀다, 이런 거 참고하시고 한 번 정도는 경험상 타보는 게 좋겠다. 하지만 웬만하면 그랩을 타라. 편하게 시원하게 타고 다닙시다. 그랩비가 비싼 것도 아니고 웬만하면 여럿이서 다닐 때는 그랩이 낫다. 아, 애들 하교 하나 봐. 노란색 귀여워.
오늘의 한 줄 평. 베트남에선 웬만하면 그랩이 짱이다.